아이고, 온다는 술을 오렇게 댕겨요?
올 때 되면 오가디. 야, 그가 또 장단이나 치고 있니? 이제나.
이 살킹 영감 심수는.
아따, 살쾡이 마른 영감도 고조. 요럴 때는 신명이 이끼리 그만 기래.
노조 아바이는 술자리에서 노웅으로 살쾡이라고 불렸다가 부쳐먹던 논밭까지도 싹 떼었답대다.
아이, 이러니까 살쾡이 마른 영감이지 그럼.
몇 해 만이라고 했어. 최동물에 여기 와보는 거지.
햇수로는 육 년 만이 되어.
음, 부인이 좋아갖구만. 아이 그렇소.
그동안 다른 놈하고 산다는 소문이 있시오니?
누구야?
그 에미나의 애빌에 마름으로 있는 지주하고 뒤.
박후이가 말이지. 바로 우리가 찾아가는 학당 책임자.
예, 바로 그놈하고.
최동물의 가일층 투쟁위식을 고쳐야겠구만. 응?
예.
날래 날래 거들라.
저거이 무슨 차가?
동무들 안녕들 하십니까? <laughs> 에? 아. 장인어른 그동안 편히 계셨습니까?
으짜. 동무가 학당 책임자요?
아니, 전 교사입니다마는 제가 책임자입니다.
이제 책임지지 않아도 졌어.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당의 명령이.
하지만은
당의 명령은 절대 지상이요, 인민들의 의사로. 응? 아니, 비키시라요, 비키시라요. 아, 예, 이리 주시라요. 예. <laughs> 예.
자리 비켜!
토지개혁인가 뭐인가를 하면은 정말로 땅을 고조 논아주는 거이가?
아, 강계 땅에선 벌써 끝났다더만. 그 지주들 땅을 몽땅 빼앗아선 말이야.
아그 하늘에서 금땡이가 떨어져도 볼 수가 있디. 그 아무래도 거짓부렁이 같구만. 예?
거긴 내래 그 땅이 공짜로 들어올 걸 생각하니까니 아, 당최 요즘하게 잠을 못 자요.
아이 녀석, 내 지주들이 이거 순순히 내놓을지 모르지야.
헛소리 말라. 당에서 시키는 일인데 안 내놓고 패겐?
그럼, 어, 그럼 괜찮고.
그렇게
그 후에 박훈이는
예, 저 외놈들의 학도병 동원을 피해서 고향으로 돌아오던 해에 부모님들은 돌림병으로 돌아가셨디요. 그 후 박훈인 농산 마름인 도섭영감에게 맡기고 자신은 학당 일에만 전념을 해왔시오. 기런 일로 해서 마을 사람들한테 민심을 잃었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반대로.
동무는 동무는 지금 박훈이를 변호하고 있는 게요?
아닙니다. 선생님들에게 사실 그대로를.
동무들에게.
예. 아, 전 이미 동무들을 도우기로 결심을 한 처지인데 와 그 사람을 변호하가시오. 길에서가 아니라 박훈 동문 인간적으로 보아 악질 지주라기보다는 오히려.
동무, 여전히 그 노예 근성을 못 버리는구만. 우리는 한 인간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준엄한 역사를 상대하는 게야요. 하루빨리 동무의 인간부터 개조하오.
죄송합니다, 선생. 동무.
저 부르셨습니까? 어, 어서 오시라요. 예. 아, 예. 음, 음. 동무들, 예. 서로 인사하시라요. 이쪽은 양지면 민청위원장이요. 예. 이쪽은 농민위원장이요. 지난날의 과오를 씻고 과감한 투쟁을 바라오. 음, 음.
인간이들 모였으니까니 과업을 시작하시디요.
형님, 여기 계셨군요.
평양을 갔다더니.
예, 간밤에 도착했습니다. 토지 계획인가 뭔가 소란하다는 소리를 듣고 걱정이 돼서 왔습니다.
토지개혁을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시작돼서 어떻게 될지 두렵구만.
학당마저 접수당했다면서요? 그래, 형님은 어떻게 하실 작정입니까?
기다려보는 수밖에 더 있겠니. 모든 것이 평화롭게 진행되길 빌면서.
저런 놈들한테 평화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 만나반? 돌아왔다던데.
순안 민청위원장 됐대.
순안? 그럼 여긴 와들렸다던. 아직도 여기 있네?
야, 왜 여기서 너 집단이야 치우고 있었어?
아바디, 아, 베란가는 와 그러십니까?
야, 예민아, 야, 내래 아직도 이 집 마름인 줄 아니? 야, 그 썩어놓지라. 너도 당장 이 집에서 나오도록 하라 말이야.
아바디, 아바디가 홀로 계신 박 선생을 돌봐드리려서 와 있었던 건데 지금 당장 나오라면 박 선생 조속은 누가 끓인단 말이야요. 아바디 괜시리 혼자 들떠서.
야, 이보라. 세상이 변했어, 세상이. 오물거리다간 제명대로 못 살아, 야. 응?
왜 그러십니까?
그저 당최 마땅치 않아, 마땅치 않아. 음.
작은아버지 오셨어요.
어서 오시라요.
어, 별일 없었느냐?
예, 조금 전에 혁이를 만났습니다.
마침 네 거울에 술이 떨어져서 약병아리 한 마리만 잡아왔디.
뭘 이런 거를.
네 거울엔 술이 있겠디? 하긴 요새 밖에 나다니면서 술 먹을 때가 아니디. 우리 이에서 받아서 한잔 하디.
그러지요.
<laughs> 자, 민청위원장도,
아, 예.
농민위원장도.
아유, 예, 예, 예.
<laughs> 내래 그동안 어디가 있었는지 알겠어?
소식이 워낙 없었으니 어떻게 알겠시오?
이걸 보라. 이걸 보고도 모르겠어? 내래 광산에 들어가 있었시다. 광산에. 거기 있을 땐 말이야, 참 경기 좋았대서 술이며 기집이며 뭐이 하나 아쉬운 것이 없었디. 이 고름.
<laughs> 하긴 최동무야 어디 가나 영웅이었디요. 예.
이것 보라. 사실은 이 상처가 어떤 술집에서 애미나이를 두고 싸움이 벌어져 다친 상처인데, 아 그런데 얼마 후에 당에서 나온 간부가 이 흉터를 보고는 노동의 영웅이라면서 민청위원장으로 다 올려앉히지 뭐갔어.
예. 아이고, 예, 예.
저 아주머니, 술 좀.
어? 어. <laughs> 이게 니기야 정말 오래간만이구만. 내래 길에 지나도 한번 찾아볼까 했는데 길에 재미 어드레 신접살림. 어, 옳지. 오늘은 또 낭군님이 잡수실 술까지 받으러 왔구만 길에. 야! 네 본 남편은 이렇게 시퍼렇게 살아있다. 야! 야! 아유, 왜 이러십니까? 이거 놀아요. 이런 여자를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지.
아이고 니보시라요.
내 당장 고무시라부터
계시던 저 논정이 말해요, 논정이. 아이고, 이리로 간.
이젠 바꿔놓은 돈도 땅도 다 필요 없는 세상이 됐어.
아이고 니로.
내 바꿔놓은부터 당장 찔러 죽이고 말겠어. 이거 놀아! 놀아!
아이고 많이 다쳤네.
이거 무너가서 놀아!
가보나.
아니 저 저 저 저 저걸 그냥 그래.
아이고 저 난리 가보나. 아이고 아이고 니보시라요.
너희들 가래 어쩔래고 말겠어.
참으시라요.
야!
땅도 땅이지만 그보다 나로서는 윗골 저수지가 더 안타까워. 또 윗골 저수지만은 내 손으로 시작한 거이니까 내 손으로 끝내야 될 거인데 이대로 가다가는
땅을 모조리 뺏기는 형편에 저수지는 만들어서 못합니까?
땅이 있고 없고 간에 남자로 태어나서 뭐든 하나는 이루어 놓아야 디. 두고 보라. 내래 무슨 일이 있든 대놈의 저수지만은 꼭 내 손으로 일으켜 놓아야 편안히 눈을 감겠네.
아까 보니 괴로운 얼굴이던데 어디 아파요?
괜찮아요.
선상님, 뒷정자에서 네 길에 찾습니다.
뇌길에 찾아완.
글쎄 올라가 보시라요.
삼득아! 삼득아! 아, 삼득이 어디 가시오?
웬일이가? 글쎄 무슨 청년회랜 데서 오라서 갔어. 요즘하게 무신 회의가 그렇게도 많은지 원.
왜 이리로 가디?
와 그라네?
아, 저, 박 선생이 야단나시오.
야단 나다에 무슨 일이가?
왜 이리로 가나?
응? 응. 응. <laughs> 박 선생이시디요.
네, 그렇습니다만.
내랜 누군지 잘 모르실까 외다. 내래 이리 장가올 때 박 선생은 서울 계셨으니까니. 내래 오장녀 남편이외다.
아, 네.
우리 산막골로 가서 술이나 한잔합시다. 내래 명색이 순안읍 민청위원장입니다만 고까지 위원장이라고 해서 그 시대거나 또 세상이 바뀌었다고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하는 그런 자식은 들지 않는 사람이외다. 또 남의 옆에 내를 돈이 있다고 후려내는 놈도 아니고 말이외다. 박 선생, 내래 박 선생한테 할 말이 있다면 무슨 말이외까? 짐작은 하시겠디요.
세상 사람들은 내래 남봉이 나서 응. 하긴 남봉도 꽤 피워봤지만 내래 남봉이 나서 오장내를 구밖에 못 살게 된 줄 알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야요. 아까 낮에도 여길 술 받으러 왔을 때 내래 잠깐 혼을 내줬지만 그것이 어찌된 셈인지 첫날 밤부터 죽어도 젓가슴 위로는 손가락 하나 다치지 못하게 하지 않가시오. 그래서 그때부터 손질이 시작된 건데 아무래도 나 말고 생각하는 딴 사내가 있구나 하고, 그렇다면 고놈하고 살라고 때려 내쫓은 게 아니오. 지금 와 생각해보니 다른 사내가 바로 선생이었더구만.
그건, 그건 오해입니다.
오해? 대체 뭐이 말라 죽은 오해야, 오해가?
분명히 말해두지만 오장녀와 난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단지 조석균이를 돌봐주러 왔을 뿐입니다.
이거 보시라요. 술하는 사람은 말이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하고 얘기했더니 정 이런 식으로 나오가서 내래 한때는 말이야요, 활량소리 들은 몸이 왜다. 당신이 바른 대로 말만 하면 끝까지 옆편네 하나쯤은 문제 삼지 않으려고 했시다.
더 변명 않겠습니다. 오장녀를 데려가고 싶을 때 데려가십시오.
그렇다면 내일 당장 데려가겠소. 못난 놈의 자식.
이리 좀 앉아요.
이제 오장녀도 자기 일을 좀 생각해야 할게요. 남편도 돌아왔고
제 일은 걱정 마시라요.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하가시오.
아무래도 난 여길 떠나야 될 것 같소. 그렇다고 당장 여길 떠난다는 건 아니요. 뭐 농토에 애착 있어서가 아니라 왠지 떠나고 말면은 아무래도 영원히 고향을 버리는 것 같아서 못 떠나고 있소만은, 아무튼 그 사람들이 내쫓지 않는 이상 난 여길 떠나고 싶지 않소. 처음 오장녀가 여기로 와서 살림을 돌봐줄 때부터 나는 내가 지주요 오장녀는 소작인의 딸이라는 걸 생각해 본 적은 없소. 조금도 의리관계 같은 것에 얽매여 행동을 자유롭게 못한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거예요.
저도 처음부터 선생님이 우리 집 지주라고 해서 왔었던 거야 아니야요. 그리고 버릇없는 말 같지만 선생님이 여기 계시는 동안만이라도 저더러 나가라는 말씀만 말아주시라요.
아무래도 오장녀를 위해서 좋지 않을게요. 그리고 또 오장녀가 여기 있고 싶어 한데도 오장녀를 데리고 갈 사람이 있는 이상은.
선생님, 아무 말씀 마시라요. 나가라는 말씀만 안 하신다면, 나가라는 말씀만 안 하신다면.